깜깜했던 영어에 별빛이 내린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여러분의 별빛 영어 박새별입니다. 자, 여러분 이 강의에 오신 걸 정말 환영합니다. 자이스토리의 어법 어휘 실전 강의입니다. 자, 이 자이스토리란 책은 너무너무나 유명한 책이고 또 많은 친구들이 풀고 있는 책이죠. 자, 이 책은 정말 방대한 만큼 선생님의 어떤 도움이 필요한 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보다시피 이 책의 문제집보다 해설지가 더 두껍죠. 자, 이 해설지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책을 굳이 강의까지 봐야 하나 이런 생각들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꼭 봐야 합니다. 왜 그런지 제가 이 오티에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참고로 어휘어법 실전은 고삼 기출문제를 대상으로 한 그러한 책입니다. 알아두시고요. 자이스토리와 박새별 선생님 만났을 때 어떤 강의가 펼쳐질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깜깜했던 영어에 별빛이 내린다. 제가 이렇게 시작했는데요. 여러분 어법 어휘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뭔가 마지막 퍼즐을 맞추기 위해서죠. 여러분 독해는 어느 정도 된 상태이고 내가 배웠던 어법이나 내가 배웠던 어휘를 완벽하게 맞춰서 일 등급을 만들고 싶은 친구들, 그리고 내가 배운 걸 적용하고 싶은 친구들이 요걸 선택을 했을 겁니다. 어, 정말 잘 선택을 하셨고요. 그리고 또 제가 이 책을 어법 어휘 실전을 하게 된 걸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내어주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 책의 구성을 잠시 살펴보면요. 최신 십팔 개년. 아, 여러분 나이하고 똑같죠. 네, 십팔 개년 수능 모평에 이 어법, 어휘 전 문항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최신 칠 개년 어, 경찰대, 그리고 삼 사 우리가 육사, 해사, 이 삼 사 사관학교가 있죠. 이 문항들의 어법, 어휘 뭐 전 문항이 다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이 교재 자체가 아주 해설지가 꼼꼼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이 강의를 듣는 이유는 제가 출제자의 눈을 키워드릴 거기 때문이죠. 어, 이 해설지가 이렇게나 잘 나와 있는데 여러분이 귀중한 시간을 들여 이 강의를 들을 때 제가 해설지를 그대로 읽어주기만 한다면 또는 해설지에 나온 그것만 이야기해 준다면 여러분에게 이 귀중한 시간을 뺏어가는 게 되겠죠. 그래서 이 강의 자체는 해설지를 그대로 읽어주는 강의가 절대 아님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어, 제가 먼저 일 강 강의를 먼저 찍었는데요. 찍고 나서 제가 이 오티를 찍고 있는 거예요. 어, 일 강 강의 보시면 여러분 알겠지만 제가 일부러 이렇게 그 빔에다가 어, 교재 피디에프를 띄우고 해도 되는데요. 빔에다가 해놓고 필기를 많이 하는 강의로 좀 바꾸었습니다. 어, 필기를 많이 하는 만큼 제가 뭔가 설명을 많이 할 거고요. 어, 이 선택지 분석이란 걸 할 거예요. 여러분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요. 일 번 선택지는 이런 문법이야. 이 번 선택지는 이런 문법이야. 이 출제자는 요걸 노리고 여기에다 밑줄을 친 거야. 이거를 다 제가 분석을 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뭐냐? 요거를 같이 예측하고 그리고 제가 설명하는 것과 여러분이 예측한 것이 맞았는지를 보는 겁니다.
요 내용은 물론 해설지에 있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여기 해설지에 있는 내용 플러스 제가 갖고 있는 이 출제 경험을 살려서 제가 현장 교사로서 출제를 많이 해봤거든요. 여기에서 이게 여러분 함정이고요. 이게 아주 중요한 어법이고요. 이걸 노린 겁니다. 하는 출제자의 눈을 같이 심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기본적인 연습은 이런 출제의 눈을 키우는 거다. 어, 단순하게 문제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이 문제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 힘을 길러주는 게 이 강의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자, 이 책 보시면요. 아, 정말 문제 수가 많습니다. 어, 마지막 퍼즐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 책을 골랐을 거예요. 마지막 완성을 하기 위해서 대략 한 팔백 문제가 들어있는데요. 요거를 우리가 삼십이 강 만에 다 틀기는, 풀기는 좀 어렵겠죠. 그래서 제가 엄선을 했습니다. 일단 이 책에 어떤 문제들이 들어있느냐. 첫 번째 어법이 들어있죠. 어법성 판단이 A부터 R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A부터 R까지의 알파벳을 보시면 각각의 문법 항목별로 정리가 되어 있을 거예요. A가 문장 구조, B가 문장의 형식, 이런 식으로 쭉쭉쭉 어법 항목에 따라서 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의 핵심은 실은 요거죠. A부터 R까지는 제가 좀 열심히 설명을 할 겁니다. 많은 문제를 되도록 다뤄줄 거고요. 그게 이제 이 어법 문제가 이 일 번 파트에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S에 보시면요. 이 목차 기준으로 S에 보시면 밑줄 친 함축의미 추론이 있습니다. 밑줄 친 부분이 의미하는 바는 요 문제 있죠? 에, 요게 이제 다시 등장했는데요. 수능에. 어, 좀 어렵습니다. 일종의 빈칸 문제하고 비슷한 건데요. 어, 어법이냐 어휘냐 좀 사지기는 어렵기는 합니다. 그렇지만은 어휘의 개념으로 넓게 봤을 때 같이 들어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S 함축의미 추론도 제가 같이 다뤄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T에 있는 것들은 네모 어휘인데요. 어, 네모 어휘가 무엇이냐 하면은 네모 박스 있죠? A, B, C 각 네모에서 어법상 바른 것, 형태를 고른 것은 네, 요렇게 생긴 게 이제 네모 어휘죠. 실은 요 유형은 예전에 많이 나왔다가 최근에 나온 적이 거의 없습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이 어느 정도 제가 선별을 해가지고 평가원 문제 중심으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U 부분에 보시면요. 밑줄 어휘가 나와 있어요. 자, 밑줄 어휘는 뭐냐면요. 어법하고 좀 다르죠. 이 지문 속에서 어휘 일, 이, 삼, 사, 오에다 밑줄을 쳐놓고 문맥상 바르지 않은 것은, 잘 쓰이지 않은 것. 어, 말 그대로 해석을 잘하고 어휘에 대한 지식이 좀 있어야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거 핵심은 여기 일 번 A부터 R까지와 U 밑줄 어휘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두 개의 중심으로 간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마지막에 보시면은 실전 모의고사 사문항씩 해가지고 열여섯 회가 들어 있습니다. 어, 이제 일 번, 이 번은 경찰대나 삼, 사 문제가 나왔고요. 삼 번, 사 번은 어, 평가원 문제가 나왔다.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십육 회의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이걸 다 합하면요, 팔백 문제 가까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다 일일이 풀어드리기는 좀 시간상 어렵고요. 여러분은 푸셔야겠죠. 여러분은 당연히 문제를 푸셔야 되고요. 문제 풀고 나서 선생님이 풀이해주지 않았는데 내가 궁금한 게 있다. 이건 어떤 의도인지 잘 모르겠다 하는 게 있으면은 강의 게시판 있죠? 큐 앤 에이 게시판에다가 올려주시면요. 제가 직접 이십사 시간 만에 답변을 드립니다. 이 강남인강에서 제일 좋은 점은 뭐냐면요. 여러분에게 좋은 점은 여러분이 질문을 올리잖아요. 그럼 저에게 카톡 알람이 옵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학생의 질문에 답을 해주시오 하고 이렇게 바로 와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 보고 바로바로 직접 빠르게 답장을 달아드립니다. 그래서 그 큐 앤 에이를 잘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어, 이 많은 팔백 문제 가까이 되는 문제에서 어떤 걸 고를 거냐? 요렇게 골랐습니다. 첫 번째 일 번, A부터 R까지의 어법성 판단은요, 좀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평가원 십팔 개년을 다 풀 겁니다. 어, 아무리 쉬워도 그래도 이 평가원의 문제라는 게 이런 스타일이야 하는 거를 여러분이 좀 느끼셔야겠죠? 그래서 아무리 오래 했을지라도 그래도 평가 문제는 좀 다르다. 그래서 십팔 개년과 그리고 절대평가 이후의 교육청 학력평가. 어, 절대평가 이천십팔 년부터 시행이 됐죠. 그 이후에 약간의 문제가 변형, 난이도나 이런 것들이 변형이 있었죠. 그래서 그 이후의 교육청 문제를 다룰 거고요. 거기에다 플러스, 어, 그러면은 나머지는 안 풀 건가요? 그 중에서도 정답률이 오십 퍼센트 그 언저리 이하이거나 좀 어렵다는 얘기죠. 요런 문제들은 A부터 R까지 다 다룰 겁니다. 그래서 A부터 R까지의 분량이 굉장히 많게 될 것이고 제가 요걸 설명하면서 문법 설명도 같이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S, 함축의미 추론은요. 어, 평가원 십팔 개년 중에서 정답률이 오십 퍼센트 아래이거나 그쯤에 있는 아이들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함축의미 추론은 실은 여러분이 문맥에서 여러분 독해가 잘 된다면 할 수 있는 거고 어법 어휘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기 때문에 선별 문항으로 가겠습니다. T 네모 어휘는요. 요즘 잘 안 나온다고 했죠. 그래도 평가원 거는 우리가 좀 풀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이게 이제 요즘 왜 안 나오냐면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그걸 조합하는 거잖아요. 약간의 그 오십 퍼센트 확률 세 개짜리를 조합하는 그런 능-, 그러한 그 좀 단순한 찍기가 될 수도 있어서 요즘 잘 안 나오는 유형이긴 해요. 그래도 평가원 거는 우리가 좀 풀어봐야겠고 이 평가원 안에서 난이도 오십 퍼센트 이하인 것들을 엄선해서 몇 가지 풀어볼 겁니다. 몇 문제 안 됩니다. 이거 자체가 쉽기 때문에. 그래서 T는 아주 빠르게 하고 넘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U에 있는 밑줄 어휘 있죠? 어, 이 밑줄 어휘가 실은, 어, 유형이 두 가지 있죠. 앞쪽에 나와 있는 좀 짧은 지문에서의 밑줄 어휘가 있고요. 사십일, 사십이에 가면 일 지문 이 문항짜리 문제 있죠. 거기에도 보면 첫 번째 문제는, 어, 사십일 번 문제는 그러니까 제목 문제고요. 사십이 번 문제는 밑줄 어휘 문제죠. 네, 그것까지 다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려운 건 실은 사십이 번에 있는 그 밑줄 어휘예요. 왜냐? 그때 가면 시간도 없고, 어, 글 자체가 좀 깁니다.
난이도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요. 이 평가원 문제 중에서 정답률 오십 퍼센트 그 근처 또는 그 이하의 것들을 풀어드릴 겁니다. 어, 이 책의 구성을 보시면은 모든 문항을 다 실었기 때문에 분량은 T, 어, U, S 이쪽이 훨씬 많아 보이는데요. 그래도 중요도는, 그리고 또 여러분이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어법성과 어휘에 있다. 그래서 거기에 제가 포인트를 맞춰서 풀어드릴 거고요. 어, 어떤 문제를 풀 건지는 이미 목차에 제가 다 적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거 보시고 미리 아, 선생님이 이 문제 풀어주겠구나. 이 문제 뭔 좀 중요한 이야기다. 이렇게 인지를 하시고요. 어, 내가 틀린 것 중에서 안 풀어주는데? 그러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큐 앤 에이 게시판에다가 질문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실전 모의고사는요, 어, 굉장히 많은 그 분량을 가지고 있죠. 일, 이, 삼, 사를 다 풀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중에 일 번, 이 번은 경찰대 삼, 사거든요. 삼 번, 사 번이 학력평가입니다. 그 중에서도 좀 어려웠던 것들. 어, 삼 번, 사 번 실은 어휘 문제거든요. 그 중에서 어휘 추론 그리고 문맥, 어, 함의 추론, 요거를 오십 퍼센트 이하인 아이들을 푸는 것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전 모의고사까지 다 정리를 하기는 할 거다. 여러분이 뭐가 중요한 건지는 제가 올려놓은 강의 목록만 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책 자이스토리는 어, 정말 수능 역사에 살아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대한 이 수능 기출문제를 이렇게 꼼꼼한 책으로 정리한 책이 어, 실은 시중에 없죠. 그래서 어, 많은 학교에서도 이 책을 부교재로 선택을 하고 있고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수능을 준비한다면 풀어야 되는 책입니다. 자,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이 해설이 너무나 잘 나와 있는 책을 제가 그대로 해설지만 읽는다면 여러분 시간을 오히려 뺏는 겁니다. 저는 그런 강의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더 도움이 되는 출제자의 눈을 키워드리는 그런 분석력 있는 강의, 그런 정확성 있는 강의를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OT 다 봤으니까요. 바로 지금부터 일 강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OT 봤다고 끝난 게 아니라 일 강으로 오늘 바로 시작하세요. 자, 일 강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일 강에서 만납시다.